저는 건국절을 제정해야 한다는 논제의 찬성 측 입안을 맡은 김지은입니다. 첫째, 건국절은 국가적으로 통합된 건국인식을 국민들에게 심어줄 수 있습니다. 건국절이라는 기념일을 제정한다면 국민 모두에게 국가의 생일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전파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우리나라 발전의 토대가 된 자유민주주의의 중요성을 실감케 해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1948년 8월 15일 수립된 대한민국 정부가 진정한 건국의 완성입니다. 국가는 기본적으로 일정한 영토, 그곳에 사는 국민, 그리고 주권에 의한 하나의 통치 조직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대내적으로 보면 19년 수립된 임시정부는 상해에 위치하여 한반도에는 전혀 통치권을 행사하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대외적으로는 정부와의 국제관계 창설 능력이라는 국제법상 국가의 성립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역사적 추측 속에서 정확한 사실을 가려 전파할 필요성이 있기에 건국절을 제정할 것을 주장합니다. 감사합니다.